20년차 직장인 단테 씨는 자신의 삶이 무미건조해지다 못해 이제는 머리가 컴퓨터화 되는 것 같다고 합니다. 감정을 표현할 수 없어 번아웃이 왔다고 말이죠. 번아웃이 오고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 그는 잠시 직장을 쉬고 그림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그림인지도 모르고 누구 그림인지도 모른 채 그렇게 멍하니 그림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림을 보다 보니 일에 치여 돌보지 못했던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외부와 내부의 내가 분리되어 일상이 행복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림을 보다 보니 나의 내면이 점점 보이더라고요. 앞으로 조금씩 나아가기 위해서는 이런 활동도 필요한 것 같아요. 10년 전쯤 내리 씨는 별 생각 없이 평소 자주 가던 미술관을 찾았습니다. 김환기의 개인전이 열리던 미술관이었습니다. 집안 사정이 갑자기 어려워지면서 순탄했던 인생이 막막해져 오던 시기였지요. 그의 작품을 보는데 눈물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림을 그린 작가의 마음이 고스란히 닿으면서 어두웠던 마음이 환하게 밝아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그림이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해주지는 못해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줄 수 있겠구나. 첫 번째 단테 씨의 사연은 제가 만난 지인의 이야기이고 두 번째는 바로 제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경험 이후로 많은 사람에게 미술 작품의 의미를 전하고 각자만의 그림 한 점을 가슴속에 품게 만드는 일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미술 작품을 소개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았습니다. 여러 미술관에서 도슨트로 활동하다 보면 많이 듣게 되는 말이 있습니다. 그림은 삶에서 생긴 지겨움, 피곤함, 불안한 마음과 스트레스를 달래줍니다. 생각의 정리 공간이 되어주기도 하지요. 그림이 뭐 별거라고, 그림이야 팔자 편한 사람들이나 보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던 많은 분들이 말했습니다. 일상에 그림이 스며들고 귀중한 1년이 그림으로 채워진다면 우리 삶은 더욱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그림이나 미술작품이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이라고 생각된다면 다음 세 가지를 기억해 보세요. 첫째, 자기만의 사적인 그림 읽기를 해보세요. 그림 감상의 정답은 없습니다. 다양한 그림을 보며 마음에 와닿는 그림을 찾아보세요. 둘째, 마음이 치유되는 순간을 경험해 보세요. 화가들의 작품을 살피다 보면 그들의 일상이 나의 일상과 겹쳐지는 순간을 만나게 됩니다. 그림을 보면서 아, 이런 사람도 힘든 순간을 결국 이겨냈구나 라는 위안을, 또 훌훌 털고 이겨내보자는 다짐을 하게 될 거예요.
셋째, 좋아하는 작품이 생겼다면 더 깊이 알아보세요. 화가와 작품, 시대상에 대해 알면 알수록 그림은 우리 마음속에 더 많은 울림을 전해줄 거예요. 그림을 감상할 시간도 여유도 마땅치 않은 바쁜 삶을 사는 우리에게는 단 1주 1그림 감상만으로 충분합니다. 계절, 시간, 상황, 기분에 따라 매번 새롭게 보이고 읽히는 그림의 세계에 푹 빠져보세요. 나만을 위한 그림 한 점을 얻는다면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1년 52주 동안 한 주에 한 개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나만의 미술 작품을 즐기는 가장 사적인 미술관, 나만의 사적인 미술관. 콘텐츠는 도서 나만의 사적인 미술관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